고기 대신 최고의 단백질 네 가지. 겉은 가볍지만 근육 혈관에 든든합니다. 여러분의 건강을 매일 챙겨드릴게요. 구독으로 함께하는 백년건강교실입니다. 첫째, 두부입니다. 백 그램당 단백질 약 팔 그램. 부드럽고 소화가 편하며 칼슘 이소플라본을 함께 섭취합니다. 둘째, 병아리콩입니다. 백 그램당 단백질 약 십칠에서 십구 그램. 식이섬유 엽산이 풍부해 포만감이 오래갑니다. 통조림은 물에 한번 헹구세요. 셋째, 렌틸콩입니다. 백 그램당 단백질 약 구에서 이십칠 그램. 철분 마그네슘이 있어 기력 회복에 유리합니다. 밥에 두세 스푼 섞어 드세요. 넷째, 풋콩입니다. 백 그램당 단백질 약 십 점 구 그램. 필수 아미노산 구성이 균형적이라 계란급 식물성 단백질로 좋습니다. 팁입니다. 콩과 곡물을 함께 먹으면 아미노산 균형이 더 좋아집니다. 소금 기름은 줄이고 씹는 횟수는 늘리세요. 표기는 제품 조리 상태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오늘 저녁 두부, 병아리콩, 렌틸콩, 풋콩을 번갈아 담아보세요. 작은 접시가 내일의 근력과 컨디션을 바꿉니다. 더 많은 건강 정보가 이어집니다. 아래 영상을 클릭해보세요.